차 안은 조용했다. 엄마는 라디오도 켜지 않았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불빛만이 흐르고 있었다. 나는 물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었어? 그때 엄마는 고개를 떨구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입을 열었다. 그날 누군가 날 데려갔어. 그 사람들은 내가 널 보면 안 된다고 했어. 널 지키려면 난 사라져야 했어. 나는 믿을 수 없었다. 납치, 감금, 도망, 어떤 말도 떠오르지 않았다. 하지만 엄마는 울고 있었다. 진심이었다. 그래서 이제야 온 거야. 그게 전부야? 엄마는 말했다. 이제 너만 믿고 싶어. 그 한마디에 내 안의 모든 분노가 무너졌다. 사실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다. 나는 그 품이 그리웠던 거니까. 그저 같이 있고 싶었다. 잃어버린 시간이 너무 많았기에. 그날 밤, 우리는 바닷가 근처 작은 모텔에 묵었다. 창문을 열자 파도 소리가 들렸다. 엄마는 말했다. 내일이 되면 다 말해줄게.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냥 옆에 있어줘. 그날 밤, 나는 11살로 돌아가 엄마 품에서 잠들었다. 새벽 4시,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쿵, 쿵, 쿵. 규칙적인 소리였다. 나는 잠에서 깨어 엄마를 봤다. 엄마는 이미 눈을 뜨고 있었다. 그 얼굴엔 두려움이 서려 있었다. 움직이지 마. 엄마가 속삭였다. 노크는 멈추지 않았다. 나는 조용히 이불 속으로 파고들었다. 엄마는 방문 쪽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조용히 문에 귀를 댔다. 그 순간 노크가 멈췄다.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이제 그만 나오지 그래. 엄마는 온몸을 떨기 시작했다. 나는 숨도 쉴 수 없었다. 문틈으로 그림자가 스쳤다. 그림자는 한참을 머물다 사라졌다. 엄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나는 조용히 다가가 엄마를 안았다. 엄마? 누구야? 엄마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날 밤, 우리는 다시 도망쳤다. 이번엔 엄마가 아닌 내가 엄마의 손을 끌었다. 11살 때와는 달랐다. 나는 이제 엄마를 지키고 싶었다.